안녕하세요. 날아라 날치기입니다. 오늘은 겜알못 날언니의 스타크래프트 도전기 첫 번째 테란 오리지날 에피소드입니다. 전 생전 스타를 해본 적이 없어요. 캐릭터도 너무 사실적이고, 근데 마침 카툰 스킨으로 아주 귀염귀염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길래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이빨 요정은 잔당입니다. 인사하세요. 잔당!
안녕하세요. 잔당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의 치아를 책임질 잔당입니다.
치아를 책임지는 거 맞아? 귀를 책임지는 거 아니에요?
치아, 치아. <laughs> 근데 엄청 걱정이 많아요.
치아예요? 아, 왜요?
<laughs> 한번 테스트 플레이를 해봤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구독!
이게 되게 옛날 감성이다.
와, 머리가 터졌어요.
와. <laughs> 저도 봤어요.
어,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어요, 방금. <laughs> 난 이거 내가 알기로는 저랑 같은 연도에 태어났거든요. <laughs> 게임이. 오케이, 그러면 싱글 플레이로 갑시다.
네.
테란부터 먼저. 튜토리얼이 여기 있거든요. Supply depot 3개 건설, refiner 건설. 이거를 건너뛸까요?
알겠습니다.
제가 있으니까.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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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아니, 아니야.
집레인을 그거 아니야, 아니야. 죽이는 거 아니야, 죽이는 거 아니야, 죽이는 거 아니야, 죽이는 거 아니야, 죽이는 거. 영웅, 영웅. 이제 그거 선택할 수 있어. 멈춰서
아, 이래, 이래라.
일꾼들 일 시켜요. 일꾼들이 이래라, 이래라.
터지셔가지고.
네. <laughs>
예! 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완전 재밌다.
오케이.
하긴.
예. <laughs> 확인.
후방 기지. 오,
부시면 된다.
심장 달렸어.
하트네. 우와. 이거 부시면 클리어인가? 클리어인가?
치지. 오, 지지? 오, 지지. <laughs>
이
와, 재밌다.
풀 데이터 디스크 확보.
목로 생존.
레이너 생존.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아, 걱정이다.
시작하겠습니다.
스팀팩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컨트롤에 누나. <laughs>
스팀팩은 뭔지 모르겠으나
스팀팩 쓰지 마요.
얘가 레이노인가 봐.
피달아요.
어머, 웬일이야.
네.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마지막 하나 남은 빨리 빨리. 비콘 또 있다. 오, 팔 다 안 보여.
이거 뭐야? 오!
GG.
예!
캐리건이다.
이 짐승?
레이너 대장, 지금 막 지역 정찰을 마쳤는데 이 짐승.
아니, 뭐요? 아직 당신한테 입도 빵긋 안 했는데?
그렇지만 생각했잖아요.
아, 그래. 텔레파시 능력자였지. 어서 일이나 처리하자고.
그러죠.
뭐. 까지만 됐다, 됐다. 그리고 이제 그 아까 위에 beacon이거든요. 이거 반짝반짝거리는 거.
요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유닛 올려놔요. 거기에다 빨리 유닛 올려놔.
준비됐습니다.
아니, 걔네 말고 영웅 올려놔야 돼. 응.
여기는 캐리건 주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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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됐다. 아씨.
이쪽 일은 제가 처리했습니다. 사령관님, 아티가 군인들도 우릴 지원할 준비가 된 모양이네요.
그리고 왜냐면은 그 레이스 따닥 클릭해서 바로 아래 어택땅 찍어봐요. 레이스 찍어서 바로 아래 어택땅.
까만 부분?
지도에, 지도에, 지도. 네. 네, 까만 부분 어택땅 찍어봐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요.
오케이. 그리고 나 올라가서 얘네 싸우라고 놔두고 올라가서 아까 dropship 있죠? 그거를
듣고 있습니다.
마린을 따닥 클릭해봐요. 마린을 따닥 클릭해서 그리고 따닥 클릭하고 dropship을 우클릭해봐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요.
어.
그럼 8마리가 태워지거든요. 그럼 이제 dropship만 눌러봐요. 오케이. dropship이거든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Dropship. 그래서 이제 데리고 가요. 거기 아까 미네랄 있는데
수송 중입니다.
아래 미네랄 있는데 가서 그 오른쪽 아래 보면은 우클릭 있죠.
응.
그 내보드 내보내기. 거기 빵 바닥에 찍어요. 바닥에 찍어. 바닥에 찍어. 바닥에 찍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그거를 또다시 이제 마린 올라가서 또 해요. <laughs>
듣고 있습니다.
반복. 마린 다 옮겨요. <laughs> 레이스만으로 깨기엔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벡터 계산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8마리씩. 그럼 이제 빨리 하고 싶으면은 dropship을 많이 뽑으면 돼요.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어! 어, 이거 너 왜 그래, 그래.
벡터 계산 완료.
오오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마린, 그 dropship 내려요. Dropship 내려. Dropship 내려. Dropship에 있는 마린들 내려줘.
아니, 레이스 다 죽어. 레이스 다 죽어. Attack 땅, commander attack 땅 찍어놔서 레이스 다 죽어. <laughs> 안 돼. 안 돼. 레이스 빼, 레이스 빼. 안 죽었어.
아니, 아니, 아니.
안 돼, 레이스. <laughs> 그만둔 레이스가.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아, 됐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와.
아래 그 두 개를 푸시면은 끝날 거예요.
오.
그거 다 부시면, 히드키즈 다 부시면 끝나요, 지금.
오.
GG.
와, 됐다.
어, 너무, 너무 재밌다. 오. 나 너무 재밌는데?
<laughs> 재밌어요?
너무 재밌. 아, 다음 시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오리지날, 명산 지도가. 그게 barrack이야. Barracks. Barracks라고 이렇게 돼. 그걸 하나 더 지어요.
어.
위에다 지어요. 아, 옆에다 지어도 되고, 위에다, commander 위에다 지어도 되고.
업그레이드 완료.
마린을 좀 더 빨리 수급하려고 짓는 거예요. <laughs> 왜 이렇게 사선으로 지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제 다진에 다시 일하러 시키고, 마린 광크.